양산시는 십만 웅상지역 주민들의 여가생활 증진과 삶의 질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는 웅상센트럴파크 조성공사를 오는 유월 착공과 함께 본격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. 시에 따르면 지난해 말 조성사업 실시 설계 용역 최종 보고회까지 마친 웅상센트럴파크는 웅상도서관 인접지인 주진동산 육십삼 다시 이 일원의 부지 구만 구천육백팔십 제곱미터에 조성되며 광장과 산책로, 자연체험장을 비롯해 풋살장, 농구장, 족구장 등 다양한 체육시설이 조성되고 연면적 오천사백팔십이 제곱미터 관람석 이천삼백일 석 규모의 스쿼시장을 갖춘 실내 체육관을 건립하는 것이 주요 사업 내용입니다. 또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에 맞춰 건축물의 지붕과 태양열 패널을 일체형으로 계획해 미관 제고는 물론 에너지 자립률을 확대한 친환경 건축물로 건립될 계획이며 사업비는 국비 백십오억, 시비 사백사십억 등 총 오백오십오억 원이 투입됩니다. 시는 오는 삼월까지 경남도 기술심의를 거쳐 조달청 입찰을 의뢰해 유월 착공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완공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 김일권 시장은 웅상 센트럴파크의 광장은 도시의 변화와 역사 흐름의 공간이자 새로운 문화 공간이 되기를 기대한다며 웅상 네 개동 주민들이 하나가 되는 여론을 형성하는 소통의 장으로 조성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